안녕하세요. 포스터로 말해요 서성희입니다. 한동안 미뤄진 영화의 개봉 소식들에 안타까운 요즘인데요. 그래도 5월에는 우리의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5월 개봉 예정작 잔잔한 감동 영화 슈팅걸스를 가져왔습니다. 이번 포스터에는 사람이 아닌 중앙의 초록색 축구 티셔츠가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슈팅걸스라는 문구로 중학교 여자 축구부 이야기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어서 상대적으로 작은 학생들이 앉아있는 모습이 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들은 2009년 여왕기 전국 축구대회에서 우승한 13명의 부원들이겠죠. 다음은 제일 상단부에 우리는 오늘도 내일을 향해 뛴다라는 문구가 눈에 보이고 있고요. 또 다시 한번 강조하듯 아래에는 13명 삼례여중 축구부 감동 실화라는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우승을 거머쥔 고 김순철 감독의 역량이 정말 대단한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뛰어난 연기로 넓은 스펙트럼을 가진 배우 정웅인이 고 김순철 감독을 연기한다고 하니 믿고 보는 영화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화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런 잔잔한 일상의 감동에 시사회를 본 사람들은 자극적인 영화가 주목받는 시대에 이런 영화를 내주셔서 고맙다는 평을 쓰기도 했습니다. 5월엔 우리의 상황도 더 나아져서 이 영화가 다시 시작되는 우리 문화생활의 선물로 또 일상의 시작으로 우리에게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포스터로 말해요 아나운서 서성이었습니다.